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은 귀한 전인, 전은으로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 감격하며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지난 한 주일 동안 주신 은혜 중을 살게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거룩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을 수 없는 저희들을 대속의 은혜를 통하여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자리잡아 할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기적이고 순간적으로 욕심에 지배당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좋아하는 우리의 삶의 주의 주님을 닮아가는 삶의 힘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맺어지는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 그 향기를 통하여 하느님께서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의 올바른 길을 돌아올 수 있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사는 제물을 바치오니 받아주셔서 온 세상을 구원하는 하는 영 위에 도구를 삼아 주시옵시고 예배 순서마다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셔서 성령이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월 장애인 달을 맞이하여 장애인과 비장애인과 더불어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을 심하는 고우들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옵시고 여러 가지 제목들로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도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기, 예배 후에는 기간 원래, 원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주, 주님의 거룩한 뜻이 있어 갈무리 교회를 세웠습니다. 장애인들의 성결을 위해 거룩한 교회로 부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이성광 목사님에게도 성령의 감질로 영광으로 강건하게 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건강한 날에게 세워 하심으로 우리의 심령을 죽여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음향과 반주와 봉사와 여러 가지의 예배의 도움, 돕는 손길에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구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